오늘은 인근에 전원 생활 하시는 분들이 황금 토종벌 두 통을 얼마 전에 입식을 하였는데 경험이 많이 없는 분이라서 오늘 내금 겸 또 주변에 어떤 민원이나 여러가지 상황을 한번 체크해 보려고 한번 와봤어요. 아주 성격이 좀 깔끔하신 분 같아요. 농사도 또 소농사도 아주 깔끔하게 지어 놓으셨네요. 집도 깔끔하게 해놨네요. 그리고 처마 밑에 테라스 앞에 지금 두 통을 뒀네요. 조금 이따가 내금을 한번 해볼랍니다. 이거 이제 갖다 놓은 지가 한번 보자.
오늘 9일째가?
9일째.
오늘이 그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9일째.
여기 좀, 여왕 적어놨고, 여왕 있는 거다, 그죠?
예. 위에도 그거 해가지고 내가 삼각형으로 그걸 뒤집어.
요거는 황금 토종벌, 여기 입봉한 지가 9일째, 9일째고, 여기는, 입을 가지고 오시는 날 바로 분봉을 했어요. 한 통을 갖고, 네, 한 통을 또 만들었죠. 만들고, 또 나누기, 그러니까 쪼갠 거죠. 쪼개갖고, 요거는 여왕이 있는 통입니다. 또 등 뒤에는 이제, 변성왕대를 유도해갖고, 지금 왕대가 조성이 되어 있는데, 오늘 왕대 정리를 해야 돼요. 거기, 뭐, 오늘, 빠르면은 오늘, 내일 정도, 출발할 거예요. 그건 좀 이따 보면 되고, 산란 지금 계속 산란 잘 나가고 있습니다. 요거는 뭐, 산란 왕이니까 볼 필요 없고, 나중에, 지금은 뭐 지금 저 소비가 하나 더 들어가 있거든요.
예. 이건 4개네 지금 현재.
요건 뭐 당장 뭐 한 달 동안은 지금 정수할 일도 없고, 그냥 두시다가 나중에 보고 저쪽에도 이제 공충판 조성되면 그때 이제 정수해주는데, 지금 한여름이라서 또 벌들이 또 적응 잘 안 합니다. 산란을 조금 산란이 많이 줄여요. 지금 너무 더우니까. 근데 요거는 뭐 크게 문제가 될 게 없고, 요게 지금 왜 되는지 한번 봅시다. 요거는 9일 전에 저쪽 통에서 분봉을 한 겁니다. 요거는
나중에는 이렇게 또 끌어야 되죠.
끌고 되고, 저희들은 저 벌 다니기 쉽도록 오히려 안 끌고 놔둡니다.
아,
너무 이제 공간이 딱 고래버리면은 벌들 위에서 이동하기가 안 좋으니까, 뭐 어떤 사람은 싹싹 긁는 사람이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위에 밑탑을, 예, 요 있잖아요, 그죠?
그거는 하나도 없는 것 같고, 밑에 안 생겼고. 예. 요거는 내가 확인을 아까지 안 해봤는데.
요것도 이제 확인해야 돼요. 이거는 당연히 없다고 봐야 돼요.
음.
없고, 출방했네. 여왕이 출방해가지고 옆구리 다 파고 있어요. 다 파버렸잖아. 자, 이 뚫었잖아, 그죠? 이 뚫을 때는 나온 놈이 여기 와서 이거 다 지금 파버렸잖아.
음,
보세요, 이거.
나왔어요.
나와갖고 먼저 나온 놈이 거기가 이제 동생들 죽이는 거죠.
음. 아,
이거 학살이죠, 학살. 냉정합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현재 지금 나와가 있어요.
그렇죠.
여기에 지금.
아, 그렇지, 그렇지.
정확하게 몰라서 그렇지. 벌써 나와.
아니, 안 나왔어요. 아까 내가 찾으면 되지, 밟지 말고.
음,
아, 얘가 지금 벌써 나왔잖아.
음,
나왔는데, 요놈이 금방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음,
아직 다 제거를 못하고 있거든.
음.
자, 밟지 말고. 아, 요놈의 정체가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볼까. 요놈이 어디 있는가 하면은, 한 놈이 나왔는데 동생들을 다 죽이고 있어요, 지금.
이 안에 어디 있나?
가만히 있어보세요. 지금은 잘 안 보입니다. 왜 금방 나갔고. 어디 갔나, 이놈이. 내가 옆구리 파버리잖아. 파버린 거거든.
음,
진짜 죽였다는 뜻이지. 얘도 파버리잖아.
음.
이렇게 파버리는 거예요. 야는 아직 안 팠나? 아, 애들 남겨합니다.
내가 접줄게.
뒤에도 하나 있네. 얘도 파버리고. 어디 갔나? 물 안 볼라고 하니까. 금방, 얘네. 아, 여왕 좋습니다.
음, 음, 음.
여왕이 아주 A급 나왔거든. 보이죠? 요거.
예, 예.
궁뎅이도 길고, 톤하잖아.
그래. 그래.
다리 색깔도 좀 틀리고, 저놈이, 요 범인이 저놈이.
예. 음,
여왕도 아주 좋은 거 나왔거든요.
음. 그럼 지금 남아있는 거 저거는 만약에 그대로 나오면,
제가 이제 다 죽여버리지.
아, 인위적으로 죽이다.
다 죽여, 지금. 저것처럼 다 죽여버려.
아, 제가.
제가 죽여요.
아, 우리는 손 안 대도 되네.
안 돼도 되는데, 가끔 이게 이제 여기 벌량이 분봉을 해서 좀 적잖아.
음, 예.
그럼 가끔 이게 분봉이 나버려요.
아, 밖으로 나가버린다.
나가 있기 때문에 이제 못 나가게 하기 위해서 제거를 하는 거예요.
음,
근데 일단은 지금, 이건 제거가, 이제 제거가 됐잖아. 그죠?
예.
지가 있던 내가 있던 제거가 다 됐어요.
음,
그럼 저기 아까 사장님 여왕 한 마리 봤잖아.
예.
봤으니까 이제 더 이상 여기는 사장님이 한 열흘 동안은 볼 필요 없어요. 보면 안 돼요.
지금 이것도.
네, 얘는 이제 이 교미를 갔다 와야 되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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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말하면, 예.
또 얘는 처녀예요, 처녀. 처녀가 이제 교미비행을 갔다 와야 돼요.
음,
그러니까 저기는 왕이 있으니까 뭐, 아이가 왕이 좋은 게 한 마리 나왔거든.
음,
나왔으니까 이제 더 이상 이거는 이제 운에 맡겨야 돼요.
음,
얘가 교미를 성공적으로 갔다 오면은 얘도 벌이 한 통이 되고, 교미가 실패되면은 이제 폐군을 해야 되는데,
예. 여기 지금 나가는 시점은 언제쯤 대충?
오늘 내일은 안 나가고, 일단 3, 4일 뒤부터 얘가 이제 밖을 나가기 시작해요.
음, 음,
나가기 시작하면은 이제 그때부터, 얘를, 저기, 오늘부터 한 열흘 정도 되면 얘가 이제 교미가 여부가 결정나요.
예.
근데 이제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돼요. 왜 그러냐면 8, 9일 만에 교미가 되는 수도 있고, 10일, 한 12일, 15일 만에도 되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 12일 뒤에, 아, 요거는 이제 닫아놔야 돼. 교미하고 또 안에 온도가. 그러니까 한 12일 뒤에 보고 이제 알 있잖아, 알. 알 전에 알 찍었는 거 봤잖아요.
제일 처음에 찍은 거예요.
그거 집에 왔을 때 알, 그 알이 있으면은 얘가 이제 산란 상대예요.
아, 예, 예. 무슨 얘기냐.
이제 알이 없다면은 이제 여왕 아까 먼저 찾아볼 필요도 있는데 굳이 일부러 뭐 찾지 마세요. 있으니까. 그래서 뭐 아주 지금 현재까지는 성공적으로 됐습니다.